오늘 어린이집에서 뭐 했어? 응?
이, 이, 이.
어린이집에서 이이 울었어?
응.
누가?
엄마.
현민이가 그랬어?
이, 이.
현민이가 속상한 일이 있었나? 또, 또 어린이집에서 뭐 했...
우,
우야도 울었어? 왜? 둘이, 둘이 또 싸웠어?
응.
왜? 왜 싸웠어, 오늘은?
네.
예린이도 같이? 예린이도 이이 했어?
응.
왜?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있었어?
엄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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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, 응.
엄마 이이 했어, 엄마도? 엄마는 이이 안 했어. 그래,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놀아야지. 왜? 오늘은 왜? 예린이랑 현민이랑.
엄마.
엄마.
응.
응?
이, 이, 이.
엄마 이이 해서 엄마 보고 싶었어?
응.
어. 맘마랑 간, 맘마랑 간식은? 맘마랑 간식은 잘 먹었어?
응.
얼마나 먹었어?
까까.
조금 먹으면 안 되지. 많이, 많이 먹어야지.
많이.
그치? 또, 또, 어, 누구 옆에서 잤어, 오늘은?
응. 네.
예린이 옆에서 잤어?
응.
어떻게 잤어?
짜장.
짜장, 짜장 해주셨어, 선생님이?
응.
또, 간식으로는 뭐 나왔어?
떡.
어?
응.
간식으로 뭐 나왔어?
떡.
떡 나왔어? 떡 어떻게 먹었어? 맛있었어?
네.
음, 떡 그래서 많이 먹었어?
네.
어, 잘했어.
많이.
많이 먹었어.
고고.
응?
고고.
조금?
고고.
쪼, 떡콩? 떡콩이 뭐지?
나, 떡.
떡.
많이.
떡 많이 먹었어. 잘했어. 떡이 무슨 맛이었어, 선우야?
아빠.
응?
아빠.
떡이 빨, 빨간색?
응.
무슨 맛이었어, 선우야? 무슨, 어, 쫄깃쫄깃했어?
네.
우와, 그래서 맛있었어?
네.
음, 그랬구나. 또, 뭘, 뭘 먹어?
물.